문에서 사십오 문입니다. 교리문답 사십삼 문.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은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?
첫째로 그리스도께서는 이 직분을 통해서 우리들을 하나님 아버지와 화해시키는 중보자가 되셨다는 것입니다. 둘째로 이 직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과 함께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수 있는 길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. 이 때문에 우리는 이번에 제사장직에 참여하고 있는 유익을 얻게 된 것입니다.
그리스도의 선지자직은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?
이 직분이 주 예수님께 주어진 것은 충분히 당신의 백성들의 주와 교사가 되기 위해서입니다. 그 목적은 아버지와 아버지의 진리에 대한 참된 지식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의 학생들이 되게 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.
그러면 당신이 결론 짓는 것은 결국 이 그리스도라는 칭호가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에게 주신 세 가지 직분들을 포함하고 있는데, 그 목적은 이 직분들의 열매와 능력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전달해 주시기 위함이라고 말하는 것입니까?
그렇습니다.
예수님의 세 가지 직무에 대해서 제네바 교리문답이 계속적으로 소개해가고 있습니다. 특별히 상당히 많은 분량을 통해서 세 가지의 이 직무가 가지고 있는 구원의 또 중보자로서의 이 놀라운 의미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또 확대해가면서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만큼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, 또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세 가지 직무, 선지자직, 제사장직, 왕직이라고 하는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이러한 세 가지의 중보자와 또 구원의 이 사역들을 이루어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예수님의 존재와 사역을 분명하게 이해하고 깨달을 때에 거기로부터 구원에 대한 이 중요한 또 길이 열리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앞부분에서는 예수님의 삼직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했고, 이제 후반부 뒷부분에서는 그 삼직이 우리에게 주는 구체적인 구원과 관련된 유익이 무엇인가. 앞부분에서는 왕직에 대한 부분을 보았고요. 또 제사장직은 무엇은 유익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다. 희생 제물이 되셨다. 그래야 하나님의 공의의 형벌에 대한 그 공의를 만족시키셨다. 바로 그것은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대속적 사랑에 의한 죽음이었다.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
바로 그러한 혜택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받느냐면, 우리가 당연히 죽어야 될 그 십자가의 지옥의 영원한 형벌의 죽음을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아버지와 화해시키는 중보자가 되셨다. 결국 인간은 원죄라고 하는 이 무서운 죄를 짊어지고 있는 상태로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과 적대적 관계에 놓여져 있다는 사실을 교리문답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이 죄값을 지불하지 아니하면, 하나님의 무서운 이 형벌을 만족시키지 아니하면 그 하나님과 화해되지 않는, 하나님과 화평을 이룰 수 없는 이러한 무서운 또 어, 죄의 형벌적 고통이 우리에게 있었음을 가르칩니다. 바로 그 죄가, 그 형벌적 공의의 하나님의 심판이 해결되어야만이 아버지와 화해할 수 있는 이러한 또 인간의 처한 상태를 이야기해 주면서 바로 하나님과의 이러한 적대적 원수와의 이런 관계처럼 되어져 있었던 인간의 비참한 현실이 중보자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과 또 화해의 길이 열렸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고 우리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이러한 귀한 유익이 열렸다. 하나님께로 나아가 하나님과 화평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길을 얻게 되었다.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적어도 이와 같은 어마어마한 관계의 회복을 우리에게 새롭게 만들어주는 엄청난 사건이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형벌에 대한 그 완성과 성취로 앞에서는 소개했고, 우리와 관련해서는 그 하나님의 무서운 형벌을 이제 제거받고 하나님과 화해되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러한 화평의 길을 얻었다라고 말합니다. 선지자직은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? 이것은 주와 교사가 되기 위함입니다 라고 말합니다. 왜 예수님이 주와 교사가 되어야 하는가? 바로 하나님의 무서운 이 형벌적 고통과 비참함을 짊어지고 있는 인간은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을 간직하지도 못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그 소중한 진리의 가치들을, 그 지식들을 소유할 수 없는, 그래서 비참하고 또 무지한 상태에 놓여져 있는 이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선지자 역할을 행하셨다.
그래서 이제는 참된 지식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고, 그 얘기는 참된 지식을 소유할 수 있는 길이 열렸고, 그래야 이제 하나님의 집의 학생들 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기독교 강요도 그렇고 제네바 교리문답에도 그렇고 어, 참으로 아주 독특한 그런 칼빈이 즐겨 쓰는 어, 표현을 하나님과 성도들의 그 관계를 성경에 있는 그 풍요로운 의미들을 이렇게 또 풀어내기도 합니다. 교회는 어머니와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, 또 그 교회의 품은 하나님을 배워가는 학교와 같다. 그래서 그 교회로부터 배워가는 그 귀한 진리의 충만함과 진리의 지식들을 끊임없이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되는 그러한 학생들이다 라고 이렇게 또 표현을 하기도, 표현하기도 합니다. 이처럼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이 풍요로움을 맛보고 즐거워하고 우리 인간이 그 하나님의 참된 뜻과 지식을 마음껏 먹고 마시면 거기로부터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바로 이 참된 지식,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담아내는 바로 그 귀한 복된 지식들을 우리가 이제 배울 수 있는 길이 열렸고, 또 그리고 그것을 죽을 때까지 영원토록 끊임없이 배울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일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선지자직을 통해서 열렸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리고 그 예수님이 성경을 완성하셔서 하나님의 집에 남겨두시고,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집을 통해서 그의 성도들을 끊임없이 또 가르치는 이러한 은혜가 주어졌다. 그래서 여기서는 선지자직이 교회의 하나님의 집을 통해서 그 성도들에게 끼쳐지는 그러한 유익과 은혜까지 또 더불어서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놀라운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해가 되어지는 이 영광스러움은 반드시 선지자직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, 참된 지식에 대한 이해와 배움과 깨달음을 통해서 확보되어지고 또 만들어져가는 귀한 우리 기독교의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. 웨스트민스터에서는 말씀과 성령 이렇게 주로 많이 표현하지만 이제 제네바 교리문답에서는 사람의 제일된 행복이 무엇이냐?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.
하나님을 안다라는 게 무엇이냐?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. 그럼 그 지식을 어디서 배울 수 있느냐? 성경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성경의 이 엄청난 지식을 가장 잘 요약해 놓은 것이 무엇이냐? 그건 우리가 통상 사도신조라고 부르는 이러한 고백입니다. 그러니까 그 흐름이 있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. 바로 제사장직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해가 되어지고, 왕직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영광스러운 보호와 은택을 누리는 것이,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참된 지식을 소유하고 그 참된 지식을 배워가고 가르침을 받을 때 하나님의 집에서 학생으로서 그렇게 끊임없이 잘 그 자리를 지켜가게 될 때에 이 영광스러움들을 얻게 되고 또 계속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 기독교 신앙의 아주 중요한 원리와 특징을 하나님의 집의 학생이라는 표현으로 그렇게 또 정리를 해준 것입니다. 그러면 당신은 결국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칭호 안에 세 가지 직분이 다 포함되어 있고, 결국 이 세 가지 직분은 그의 백성들이 얻게 되는 구원의 이 은총과 복들을 가장 잘 요약해주고 또 핵심적으로 담아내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까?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예수, 주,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고백 안에는 그와 같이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위하여 인간이 되신 한 인격의 두 성품을 가지고 계신 우리의 중보자이신 하나님 예수님, 바로 그분이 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왕으로서 다스리시고 그 모든 것을 또 알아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셔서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하시는 이러한 삼직의 귀한 핵심이 바로 구원의 복음의 본질이요 핵심이다 라고 이렇게 또 요약해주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. 이 귀한 고백을 통해서 또 복음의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원에 대한 이 핵심을 또 마음에 잘 간직하시기를 주의 말씀으로 권면을 드립니다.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.